안녕하세요. 청소년 노동인권을 말하다 교사용 지도서 집필을 맡았던 작정고등학교 교사 황정숙입니다. 오늘 저는 다른 선생님들이 청소년 노동인권을 말하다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본 자료에 대한 목적과 구성, 그리고 활용 방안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교육 자료를 만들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네 가지입니다. 노동에 대한 균형 있는 관점을 담으면서 권리구제의 측면만이 아니라 노동의 가치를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리고 현실적인 노동 문제와 쟁점을 다양한 학생활동 중심으로 다루는 것이었습니다. 고등학교 교육자료는 다섯 개의 주제, 총 십칠 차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간, 시민, 청소년, 진로, 세 개의 순서로 주제를 선정했는데요. 학생들이 노동인권에 대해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도록 유도한 구성입니다. 하지만 꼭 순차적으로 수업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필요한 부분만 뽑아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인간과 노동은 노동이 우리 삶에서 갖는 의미, 가치, 중요성 등을 성찰해 볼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흔히들 노동은 힘든 것, 그리고 노동인권 교육이라고 하면 노동자가 겪는 권리 침해와 이를 구제하기 위한 방안을 떠올리기 쉽죠. 첫 번째 주제 인간과 노동은 노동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없애기 위한 방향을 가지고 집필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이 될 때 노동인권 의식도 더 절실하게 와닿을 테니까요. 두 번째 주제 시민과 노동은 노동과 관련된 기본적인 법규에서부터 노동운동의 역사, 일터민주주의와 중대재해처벌법, 산업안전보건법 등 새롭게 만들어진 법과 이를 둘러싼 다양한 쟁점을 담고 있는데요. 시민이 누려야 될 노동자로서의 권리와 의무를 다루는 중요한 주제인 만큼 학교에서 특히 많이 활용되기를 기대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세 번째 주제, 청소년과 노동은 관련 법과 제도, 청소년 노동인권 침해 사례 등 학생들이 좀 더 직접적으로 와닿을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실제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학생들은 물론이고 일을 하지 않은 학생들도 주변 또래 친구들이 일을 하면서 겪고 있는 현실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네 번째 주제, 진로와 노동은 다양한 직업과 가치, 직업관, 미래사회의 노동 등에 대해 다루는데요.
학생들이 사회 변화에 따라 달라지는 직업을 인지하고 어떻게 진로를 설계해야 할지, 어떤 준비를 할 것인지 고민해 볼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제, 세계와 노동은 눈에 보이는 이웃만이 아니라 저 멀리 보이지 않는 곳, 지구촌에서 발생하는 아동노동 문제, 실업, 빈부격차 등의 문제를 더 넓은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프로그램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각 주제별로 맨 앞에 해당 프로그램의 구성 의도를 적어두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실 때 어떤 점에 중점을 두어야 할지, 어떤 목적으로 이런 자료와 활동을 담았는지를 간략히 소개한 것인데요. 처음 자료를 보시는 선생님들을 위한 안내 자료니까 꼭 이 의미에 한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개발진이 의도한 것 이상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면 더 좋겠죠? 프로그램 구성 의도 다음으로는 핵심 발문과 학습 목표, 교육과정 연계 목차가 있습니다. 주제별로 가장 핵심이 되는 질문을 뽑아 핵심 발문을 싣고 학습 목표, 그리고 교육과정과 어떻게 연계되어 활용할 수 있는지 몇 가지 예시를 제시해 놓았습니다. 노동인권을 사회 수업과 같이 특정 과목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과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집필진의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다음 구성으로는 핵심 내용입니다. 해당 주제에서 중점적으로 다루는 내용을 요약한 것인데요. 학생 활동 중심의 자료다 보니 자칫 내용면에서 소홀하게 느껴질 수 있고 정확히 어떤 내용을 가르치고 배워야 할 것인지가 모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핵심 내용 로드맵을 넣었습니다. 노동인권이나 법에 대해 잘 모른다고 해도 관련 개념과 참고 자료를 활용하셔서 지도하는 데 어려움을 줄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번째 구성, 모듈의 흐름은 이 교육 자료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기본적으로 도입, 전개, 정리의 흐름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활동지를 모두 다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수업 목표와 환경, 강의 방식에 따라 일부분만 뽑아서 선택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교수학습 과정안과 지도의 중점 사항은 준비물, 수업 시간, 참고할 사이트나 특별히 주의할 점이 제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수업에 대한 안내 자료 외에 학생 활동지와 교사용 피피티를 함께 만들었는데요. 사실 현장에서 근무하는 선생님들께서 가장 필요로 하고 궁금한 부분은 이 자료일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에서는 학생 활동지뿐 아니라 다양한 수업 참고 자료, 활동지의 내용에 맞는 피피티를 포함하고 있어요.
예시로 도입활동지 일부를 가져와 봤는데요. 학생들의 관심과 학습 동기를 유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영상 자료와 시, 소설 등의 문학 작품을 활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도입이라고는 하지만 이 활동만 제대로 해봐도 꽤 의미 있고 도움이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개활동지는 월드카페, 역사신문 만들기, 토론활동 등 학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활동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교사용 지도서에는 해당 활동의 절차나 팁, 예시 답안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학생들이 낯설어할 경우에 예시를 보여줄 수도 있어요. 정리활동지에서는 간략한 질문에 답하는 활동을 포함해 자신의 삶과 연계하여 노동인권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활동을 중심으로 담았습니다. 주제별 맨 마지막 장에는 수업에 도움이 되는 각종 참고 자료를 담았는데요. 관련 법령, 책, 통계 자료, 주요 개념, 영화 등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 교육청에서 오랫동안 개발해온 노동인권 자료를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주제에 맞게 자료를 분류해 두었습니다. 큐알코드만 찍으면 바로 해당 자료를 찾아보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노동인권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던 도중에 라디오를 듣는데 진행자가 방송 며칠 전 순직한 소방관을 추모하며 글을 읽어주었어요. 사건과 사고와 참말과 거짓말과 사랑과 이별과 바이러스가 난무하는 세상에서도 어쨌든 그저 묵묵히 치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도 말이다. 우리는 우리가 직접 하지 않은 일로도 혜택을 누리며 살아간다. 노동을 한다는 것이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나와 타인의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생각하게 만들어졌어요. 저는 이 교육 자료를 만든 목적도 그 문장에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학생들이 자신이 가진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제대로 누릴 수 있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노동에 대한 존중을 갖게 되고 일이 갖는 풍부한 의미를 되새겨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집필에 임했습니다. 선생님들이 교육을 진행하실 때 청소년 노동인권을 말하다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